응.
뭐야 그 표정이.
당캐.
케이크.
당캐가 없어졌어요.
올리자마자 3분 동안 다 저라고 하는데 캐치들 지금. 당신 두 명도요. 전 정말 억울해요. 저는 정말 아니거든요.
댓글에 다 윤경 언니라고 하는데
아니 죄송한데 저 진짜.
저도 그렇게 생각하긴 하는데. <laughs> 자, 잠깐만. 윤경이가 너무 배고프다고 했다. 최근에 저한테 빵 얘기를. 오늘 갱이가 말을 잘해서 수상하다.
아, 미안해요.
궁금해. 지금 화났다니까 말 걸면. 미안해요?
아, 지금 말 돌리시는?
얘기를 해요. 어? 그럼 너네. 아, 나 윤경이 맞네. 그럼 너야.
나야. 저 아니에요 진짜. 아 진짜 어이가 없네. 진짜 정말 안 먹었어요. 진짜 안 먹었다고요. 그러니까 내가
에?
아니에요.
내 얘기 그만하세요. 진짜 캐치 오늘 이거 크라임씬 끝나고 만나자.
너네. 네가 제일 유력해요.
나 아니라고요. 야 저기 CCTV 봐.
꺼지는 아무도 몰라.
웃겨? 빨리 말해. 그냥 나라고 해. 그래 다 그렇게 해봐.
그러니까.
아니 캐치 잠깐만. 왜 나야? 왜 나라고 생각하는 거야?
언니
아,
너 혼자 왜 그래?
정말 언니는 계속 계속
진정, 진정하자, 진정.
영상 올리자마자 댓글에 서윤경이다.
뭔가
이거 안 봐도 서윤경이지. 근데 나 억울해 진짜.
언니 V앱에서.
너무해. 나 때린다.